여봐요?
나 무서워 죽을 것 같아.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hi. 구마구마링 예구마예요. 점수로 평가받는 더러운 세상. 어쨌든 지금 더 무서워. 아.
로즈?
로즈? 안녕? 저 친구가 로즈인 것 같은데? 아, 가지마! 누가 왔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내가 뛰지를 못해, 선천적으로. 문 열려있는데 지금 띵동거리고 있는 것이요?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러는 것이요? 아! 이렇게 생겼구나. 핏자국이 여기랑 연동이 돼 있는데. 야! 소리 너무 큰 거 아니야? 내 병, 내 병. 지금 뭐예요? 이거 뭐야?
여봐요?
쟤가 뭐야? 나 방금 되게 이상한 걸 봤는데. 아, 진짜 무서워. 아! 야, 이씨, 미친. 오지마, 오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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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지마. 나랑 같이 해. 누가 그래요, 약한 거라고?
빵!
아! 아! 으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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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니가 왜? 야! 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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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 아! 내 심장.
빵!
<laughs> 나 쟤 맞췄어. 야, 이씨. 누가 고아원에다가 저딴 사진을 걸어놓냐? 저게 이 게임 개발자님의 눈이라고요? <laughs> 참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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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왜 절벽이 있어, 거기?
로즈? 거기서 뭐 하는 거야?
애기 없어졌어. 아까 그쪽 방에다 그냥 남겨두고.
아이씨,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진짜. 아, 두 마리 됐어. 어떡해. 다행이다 쟤. 근데 바로 앞에 있는데? 아이씨, 망했어. 이거 어떡해. 이거 근처에 돌이 하나도 없는데? 안녕? 아! 아이씨, 두 명이네. 근데 얘네 생각보다 귀여운데? 눈이 이렇게 동그래가지고 귀여워. 방금 봤어요?
로즈?
로즈? 야, 네 남편을 밀면 어떡해! 이놈의 옆편 내가? 아, 없어질 건 말랑 없어져. 뭐야, 이번에 뭐가 생긴 거지? 아이씨, 깜짝이야! 아이씨. 아, 이렇게 해서 물을 빼는 건가 봐. 오, 아줌마. 그거 별로 안 좋은 생각인 것 같은데. 아니, 뭐 아줌마 아니었어? 촉수 같은 게 나와. 야, 근데 솔직히 헤드셋 끼고 양손에 하나씩 들면 되잖아. 그럼 세 개잖아. 하나 던져, 가. 또 하나 던져, 가. 그리고 헤드셋 던지면 되잖아. 야, 이거 왜 이렇게 어렵게 가는 거야, 얘는? 아, 얘가 물속에만 있을 수 있구나. 에베베베베, 물 밖으로 오지도 못한대요. 에베베베베베베, 물 밖으로 오지도 못한대요. 에, 와보시지, 와보시지, 와보시지. 아이씨, 또 내려가야 돼? 아! 아줌마 어딨어요? 여기 있구나. 아줌마 안녕? 오! 오! 로즈야, 어디 갔니? 나의 사랑. 야, 집이 다 부셔지고 있는데? 야, 나 이 괴물 못 이겼다. 어떻게 이기냐, 이거를. 야, 우리 집 다 부셔진다. 할부금 36년 남았는데 우리 집 다 부셔진다. 어? 일지 4가 생겼다. 데이브의 사용자 디스크. 보관한 모양인 것 같은데! 붓? 아, 겜순이 앤디님 8명 호스팅 감사합니다. Thank you, thank you. 소리 내면 죽는 건가? 아, 됐다, 됐다. 아, 미안해요. 오자마자 이렇게 무서운 거 보여줘서 미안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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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그러고 싶지 않았어. 부인. 오호, 나를 두고 가지 마오. 니마 그 강을 건너지 마오. 어이, 세상에. 죽으라고? 나가라고? 아니, 나가게 해주고 말을 해.
여봐요!
나 아까 이거 사람 얼굴인 줄 알았어요. 거꾸로 나왔을 때. 여기가 앞머리고 여기 눈 하나 있고 단발머리 여자인 줄 알았어. 어? 로즈! 부인! 내가 왔어! 좋지 않아? 뭐야? 수동 재부팅 필요. Yes? 아, 이게 그러면 컴퓨터 속 한 장면이었던 거야? 뭐야? 설마. 설마 여기서부터 다시 시작한다고 하지 말아줘, 제발. 여기서 yes를 선택했었거든, 아까? 그랬더니 그냥 아예 처음으로 돌아와서 똑같이 다시 시작을 했어. 그러니까 한번 우리 no로 가보자. 뭐야? 뭐야? 얘의 가족들이 다 죽은 것 같아요. 어떤 모종의 이유로? 아, 그 사고! 그래! 두 번째 사고 기억나요? 차 뒤집어져 있던 거? 그때 가족들이 다 죽은 거지. 입양한 아이랑 아내까지. 임신했던 아이까지. 여기 열려있다.
잠시만 기다려. 내가 갈게.
나중에 아이들이, 그 가족들이 보고 싶어서 가상세계를 통해서 보다가 뭔가 잘못됐던 것 같아. 집 전체를 써서라도 가상세계를 보고 싶었던 게 아니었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 어쨌든 생각보다 진짜 재밌고 스토리도 짱짱한 게임이었네요.